어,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 킨 것들은 어, 한 달 정도마다 제가 하는 일이 있는데 어, 어떤 일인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보고 어, 영상 같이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무엇보다 지금 제가 며칠 전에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거의 한 오십 분 동안 난도질을 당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만져봐도 막 엄청 부어있고 그래서 조금 얼굴이 부었습니다. 그래도 할 건 해야 되니까. 어, 제가 왜 영상 촬영이 아닌 이렇게 라이브로 촬영을 하고 있냐면, 어, 있는 그대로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한번 보여줘 보자. 연출하지 말고. 그래서 지금은 라이브로 찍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제가 보통 뭐 짧으면 한 달, 뭐 길면 시간이 없으면 뭐 두세 달까지도 끌고 가긴 하는데, 제가 이제 저만의 삶의 방식 안에 있는 어, 생산성을 높이는 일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양질의 이렇게 바인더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소 바인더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지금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바인더 하는 방법들을 조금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어, 나름대로 이 소 바이언드, 제가 주로 쓰는 다이어리는 이렇게 따로, 따로 있고, 어, 주, 다이어리가 따로 있고, 카, 카테고리로 따로 있고, 그리고 다이어리는 또 무거우니까 어, 어떠한 미팅을 가거나 어떤 장소로 가거나 어, 뭐 사무실이나 세컨하우스나 뭐 학교나 이런 거 갈 때마다 가방에는 각각 다른 이렇게 필요한 어, 소바인더를 가지고 다닙니다. 예를 들면 요거는 뭐 사업 노트라고 적혀 있고, 어, 이거는 뭐 자기개발, 요거는 뭐 시집, 요거는 뭐, 어, 설교 노트, 오늘은 일요일이어가지고 설교 노트 가져갔고, 어, 작사 노트도 이렇게, 어, 저 같은 경우 세컨하우스에 놓습니다. 근데 이렇게는 놔더라도 제가 꼭 뭐 작사 노트를 가져가, 예를 들면 뭐 작사 노트를 가져가는데 작사를 하는 게 아니라 뭐 갑자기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든지 어떤 뭐 유튜브 채널을 봤는데 어, 좋은 거야. 그러면은 이걸 좀 써먹어야겠다라고 하면은 또 적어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노트에 적는다고요. 그럼 얘가 이제 뒤죽박죽 섞이고요. 어떤 것들은 제가 이런 걸 잘 모르고 그냥 무조건 하나는 무조건 가지고 다녀요. 그게 뭐냐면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그냥 요건 하나 가지고 다니고 그 외에 뭐 한두 가지 정도 더 갖고 다니는데 부피가 작으니까요. 그때그때 생각나는 아이디어, 뭐 글을 쓸 수도 있고 시를 수도 있고, 뭐 또 지나가다가 너무 좋은 노래를 들었다? 그 노래 가사를 쓰든 그 노래 제목을 쓰든 뭘 하든 뭐 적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적어 놓습니다, 제가. 어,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한 달이나 두 달, 세 달 지나면은 이렇게 광범위해져요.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분산해줘야 돼. 그래서 일단 이 쓰리피 바인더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은, 자, 스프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으로. 어, 그래서 이 쓰리피 바인더를 제가 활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 나의 소중한 자산을 기록하고 싶다. 어, 제가 단편적인 예시를 드려볼게요. 어, 예를 들면 오늘은 그냥 일요일이니까 제가 뭐 제 종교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성경책을 가지고 제가 이제 교회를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말씀을 듣고, 어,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어, 씁니다. 제 삶에 좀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은 차곡차곡 쌓여요. 그런데, 어, 예전에 일반 노트에다가 쓰니까 노트가 끝나면은 그 다음에 이걸 보관을 해야 되는데 막 찢어지기도 하고 순서도 뒤죽박죽 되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다이어리를 적었는데 이 다이어리도 뭔가, 어, 관-, 무겁고 관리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리도 안 쓰고 이렇게 이런 쓰리피 바인더 되게 작은 거로 제가 사가지고 설교 노트를 만들었어요. 어, 설교 노트를 만들어서, 어, 예를 들면 지금 뭐 예를 들면 뭐 이십사 년도 오월 거다. 오월 달 설교, 오월 육일 설교, 칠일 설교, 뭐 십구일 설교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광범위하게 엄청 많이 쓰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뭐 하루 만에 쓴 게 아니고 몇 년 동안, 몇 달 동안 쓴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쓰는데 가끔씩 뭐, 뭐 다른 뭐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그러면 여기다 쓸 수 있고, 그거는 설교 내용과 좀 무관한 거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빼서 차곡차곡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다시 파일화를 시키는 작업들을 제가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탄생한 것들이 뭐, 뭐 제가 시집이 나왔지만, 어, 여기 있다. 요 시집 나왔잖아요. 제가 삼월 달에 쓴 시집. 그것도 여기에 쓰리피 바인더라면 제가 쓴 이 시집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묶은 것 뿐이에요. 어, 이렇게 제가 그때그때 떠오르는 영감들, 떠오르는 생각들을 다 시로 썼어요. 어, 여기 있네. 가을. 고개 숙인 벼들이 황금 물결을 일구고 풍년가를 부를 농부들은 지천으로 널린 양식을 기대한다. 뭐 이렇게 제가 다 썼어요. 그 시들이 이제 기반이 돼서 이렇게 책으로 나왔습니다. 되게 생산성도 너무 좋죠. 여러분들 근데 진짜 만약에 그냥 일반 노트에다 쓰면요, 버려지기 일수이고 그걸 나중에 그걸 카테고리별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노트라는 특성상 뒤죽박죽으로 섞이게 되면은 이거를 뭐 카테고리별로 나누든 시간대별로 나누든 어떤 장르별로 나누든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나눠줘야, 어, 나중에 이렇게 한 번에, 어, 바인더로 바인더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돌고 돌고 돌아 돌다가, 어, 한 이, 삼 년 정도 전부터 썼던 방식이 바로 이 쓰리피 바인더였어요. 근데 지금 바인더가 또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지금 제가 이런 거 지금은 설명하고 있지만 이렇게 조금 작업을 하는 모습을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은 오늘 하나의 뭉탱이로 묶인 이 바인더의 내용들을 지금 다 빼서 낱장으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낱장으로 이렇게 낱장으로 가지고 있어요. 이 낱장을 풀어가지고 넣을 거고, 그러면 일단은 요 지금 겉에만 있는 것들은 잠시 빼두고, 하다 보면은 어, 오, 뭐 이, 이런 중요한 것들도 있었구나 지금 막 떠오르기도 해요. 일단은 하나의 사업 노트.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사업 노트. 제가 우리 고명환님한테 받은 사인도 여기 있어요. <laughs> 뭐 이렇게 사업 노트, 어, 사업과 관련된 내용들, 뭐 지금 이걸 읽어보면 블록체인과 관련된 것들, 에이아이와 관련된 것들, 그리고 노션, 뭐 이런 것들 지금 사업 이커머스, 이게 사업적으로 풀이할 수 있는 노-, 것들은 여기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업 노트는 따로 여기다 빼놓고, 그 다음에 설교 노트, 설교 노트는 제가 좀 보강해서 계속 여기다가 이렇게 다 채워놓고, 중요한 건 뭐냐면 설교가 다 이게 차면은 어, 바인더화 시키면 되고, 또 부족하면 파일을 이렇게 껴주면 돼요. 어, 그래서 설교 노트까지 지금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작사 노트도 있어요. 작사 노트. 어, 제가 공부하면서 작사에 대한 영감이나 이런 게 떠올렸을 때는 이 작사 노트를 좀 활용하고 있죠. 근데 하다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작사와 관련되지 않은 것들이 있으면 이런 이참에 과감하게 뭐 내용 확인하고 버려줍니다. 그래서 작사 노트도 끝났고, 어, 벌써 세 가지가 이미 된 상황이에요. 설교 노트, 사업 노트, 작사 노트가 끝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모임 때 제가 독서 모임 할 때 만든 건데, 어, 본궤적 노트라고 해서 이제 독서하고 나면은 이제 조금 본 것과 내 삶에 적용할 거를 이제 이곳에다가 조금 옮겨 놓는데, 이것도 뭐 필요한 게 있으면은 놔두고 필요 없으면은 버려주고, 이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예를 들면 이렇게 에이포 형태로 나오면요, 좋아요. 저 이제 제 이제 그 매장에 가면은 요거 이렇게 뚫을 수 있게 펀치기기 있거든요. 딱 뚫으면 요 사이즈예요. 딱. 그럼 여기다 딱 차곡차곡 보관할 수 있어서 일단 여기다 껴놓고, 어, 제가 하다 보니까 이거 저번에 했던 우리 모임 때 했던 거, 어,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요, 요렇게 썼던 것들, 그리고 독서 목록들 나름대로 이게 본궤적에 들어가야 되니까 제 독서 노트로 이게 이동이 돼야 돼요. 어, 독서 노트로 이동이 돼야 되니까 독서할 수 있는 요 노트에다가 제가 이거를 옮겨 놓을 겁니다. 일단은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이때 껴놓기만 할게요. 독서노트에. 나머지 게 또 지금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어요. 자, 일단 자기 경영과 관련된 내용이야, 이게 또. 근데 제가 읽어보고 이걸 보관할 필요가 있다 하면 보관을 하고 필요 없다 하면 버려야 되는데 이건 좀 보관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자기 경영과 관련된 거, 그리고 요거는 또, 어, 제가 생각했었을 때 추후에 다음 작품이네요. 어, 기독교 에세이, 자기계발서. 요거 쓰려고 제가 또 나름대로의 저의 생각들을 적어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책으로 낼 거니까 어, 또 다른 이런 것들을 좀 모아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걸 어디다 놓을까? 좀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 어, 이건 제가 학교 나가면서, 어, 학교에서 또 교육했었을 때 교사 선생님이 가르치는 뭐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쓰긴 썼는데 일단은 좀 모아놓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다 모아놓고, 그 다음에 뭐, 뭐 필요 없는 것들, 이렇게 조금밖에 없는 것들 그냥 과감하게 이참에 그냥 버릴 겁니다. 어, 그리고 가끔씩 제가 오늘 해야 할 일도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어서 그냥 지난 이야기니까 이런 거 버릴게요. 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뭐 씨씨엠 악보도 요청해야 되고, 작사가 뭐 시험도 봐야 되고, 도서 목록 리스트업하고, 채널 계획, 뭐 유튜브 블로그 뭐 글 써야 되고, 나름대로 <laughs> 써놨는데 이건 다 했으니까 버리고, 가끔씩 보면 제 일과 관련된 거, 권리금 상가거래에 대해서 권리금을 어떻게 받아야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조금 뭐 적어놓은 게 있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조금 애매하다 하면은 그냥 막노트도 있어요. 그냥 막노트에다 그냥 꽂아놓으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거 빼놔. 지금은 일단은 버릴 거 안 버릴 거를 좀 구분하고 버리고, 가끔씩 막 써놓은 것도 있어요. 어, 뭐 점심 식사 언제 하고 뭐 출발, 이때 뭐 여행 갔을 땐가 보죠. 그리고 막 기도문도 있고, 일단 뭐 그렇게 필요 없으면 버려. 음, 요것들은 가끔씩 이렇게 노트가 없을 때 그냥 다른 일반 그런 에이포 용지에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그냥 펀치 다 뚫어가지고 어, 이거 설교 내용이 있는 거니까 설교 노트로 옮겨야 되니까 이쪽으로 꽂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설교 노트에 꽂아주고 나중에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몇 장 안 남았네. 자, 그 다음에 나름대로 어, 이건 사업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사업 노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업 노트가 여기 있으니까 사업 노트로 꽂아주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독서, 네, 제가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썼던 거는 이제 독서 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독서 노트를 넣어주고, 여기 비트코인, 요즘은 투자 코인이니까 코인은 따로 빼놓고 코인이라 써놔야겠다. 그냥, 그냥 코인, 코인 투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 독서 노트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독서 노트, 코인 노트 탄생하게 되고, 여기 사업 노트, 설교 노트, 작사 노트, 어, 작사 노트에는 또 이 파일은 다시 펀치해가지고 또 넣어야 되니까 밑에 넣어놓고, 어, 이제 슬슬 정리가 많이 되어가고 있네요. 빈 노트들은 잠시 빼두고, 이건 뭐지? 어, 시집 노트 빼주고 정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어, 이건 개인 그냥 일반 망노트에 올-, 넣으면 될 것 같고, 음, 아, 이건 다음 책의 주제인데, 다음 책, 다음 책. 근데 이거 지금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어디다 넣으면 좋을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예를 들면은 어때야 이제 뭐 한 학기 뭐 프로젝트를 맡던가 한 학기 교육을 받았다 하면 그 내용들을 여기다 다 이렇게 본따 가지고 철을 해놔요. 그래가지고 하나의 노트가 이렇게 생성이 되죠. 어, 벌써 파일이 오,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요. 어, 좀 고민이 되는 노트들도 있는데, 일단 권리금 양도는 일단 사업과 관련된 거고, 사업과 관련된 노트에다가 일단은 꽂아놔야겠어요. 그래서 사업 노트를 이렇게 찾았으면은 여기 맨 뒷페이지에다가 이어서 요 밑에 있는 똑딱이를 열면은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순서도 뒤에 있다고 해서 앞으로 옮길 수도 있고, 분야가 다르면 분야에 맞게 뒤늦게 옮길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어서 또 쓸 수 있는 최대의 장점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어, 글쓰기 레슨, 사업 노트. 그래서 항상 막노트는 무조건 하나 무조건 갖고 다녀야 돼. 안 그러면 또 써야 되잖아요. 일반 노트에다가 하면은. 근데 이거는 일반 노트는 써놓으면은 또 어떻게 카테고리별로 묶을 방법이 없고, 이건 너무 좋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올려놓고, 어, 자기경영, 자기경영, 자기경영. 아, 이 노트는 뭐로 만들지? 에이아이. 이거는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막 노트에다가 그냥 껴서 넣어야겠네요. 또 용지가 부족하면은 용지를 채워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버릴 거 버리고 채울 거 채우고 이렇게 하면은, 아, 노트가 오늘 또 정산을 다 했어요. 이 정도의 노트가 발생했습니다. 네. 따라서 와, 제가 이제 구약 성경에 대한 이제 노트들, 제가 쓴 시집에 대한 노트들, 작사하고 있는 노트들, 설교를 담은 노트들, 사업과 구성된 노트들, 독서와 모임과 관련된 노트들, 또는 코인 투자와 관련된 노트들, 그리고 막 쓰는 노트. 일단 요렇게 오늘은 정리를 완성했습니다. 다음 또 볼게요. 죄송해요. 지금 여기 사랑니가 너무 아파서 발음도 세고 뭐 좋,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어, 여러분들도 한번 요 쓰리피 바인더 활용하면 되게 좋거든요. 잘 활용해 보세요.